자, 지금 테스트야. 길거리에서 우연히 만났네 우리가.
안녕하세요. 우키야, 장비 샀구나.
너 내 거 구독하고 있지?
어.
<laughs> 너 유튜브 언제 할 거야 빨리?
빨리 조만간 해야지.
어? 빨리 유튜브 해.
어, 알았어.
어? 알았어. 자, 어쨌든 지금 카메라 어때? 보니까?
어, 겁나 좋은데?
이게 네 얼굴 따라다닌다?
아, 와. 딱 인물만 잡네.
이거만 인물만 잡어.
뒤에를 다 블러 처리를 해버리니까 아예 유튜브 할 때 짱이겠다.
그지? 나중에 불러.
와, 이거 짱이네. 유튜브 할 때 짱이네.
이거 들고 갈게. 그지?
어, 모자이크 하나하나 할 필요가 없네.
그렇지. 할 때 불러잉?
그래, 알았어. 잘 가, 우키야.
들고 갈게. 간다.